네, 안녕하세요. 아시아시트입니다. 오늘은 닛산 큐브라는 차, 2015년 그때만 해도 차가 많이 나왔죠. 이 차가 히오리카라고 많이 유명한 차입니다. 얘가 2012년식으로 되어 있네요. 이게 지금 패브릭 돼 있었는데요. 천연 가죽으로 지금 아시아시트 3번 중밤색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도어 트림도 보시면 여기가 패브릭 돼 있었어요. 패브릭 다 뜯고 천연 가죽으로 장착해 드렸고요. 이 부분도 다 가죽으로 해드렸습니다. 이건 맞지라고 합니다. 저희 용어로. 이렇게 보시면 여기 부분이 라일렉스 들어가 있는 이유는 이 소리 나지 말라고 이렇게 라일렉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순정들이 이 밑에도 들어가 있죠. 순정 부품 그대로 이용해서 제작을 했습니다. 닛산 큐브 박스카라고 그래서 차 나올 때만 해도 차 판매가 많이 됐었어요. 직물 시트 지금 장착되어 있는 걸 가죽으로 바꿔드렸는데 성격이 깔끔하신 분이라 차를 관리를 아주 잘 하셨어요. 차가 상당히 이쁘네요. 또 색깔도 또 본인이 고르셔가지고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네. 워낙 차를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. 자, 도어 트림 문짝 4개도 해드렸고요. 포켓까지 다시 똑같이 만들어 드렸습니다. 주머니. 자, 닛산 큐브 이제 직물 시트 타고 계신 분들은 아시아시트 문의 주시면 주문하고 오시면 한 3시간 정도 걸려요. 주문하고 오시면 이렇게 이쁘게 해서 차 출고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한번 보세요. 네, 이제 고객 댁으로 차 출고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Makes you wonder.